여러분은 방학 기간에 어떤 계획을 세우셨나요? 대학생의 32.5%는 방학 기간 중 집중하고자 하는 활동으로 자격증 취득을 뽑았습니다. 하지만 자격증의 종류가 다양해서 막상 방학이 되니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알 수 없어 고민인 분들을 위해 방학 중 취득 가능한 자격증 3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먼저 컴퓨터 활용 능력입니다. 이 시험은 정기시험과 상시시험이 동시에 진행되었으나 2021년부터는 상시시험으로만 치러집니다. 시험이 거의 매일 진행되어 수험생들의 편의가 증대되었고 더 유연하게 준비가 가능합니다. 대한상공회의소 자격평가사업단 홈페이지와 전자문제집 CBT에서 시험 관련 정보를 접할 수 있으니 중간 기말고사가 없는 방학기간을 활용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한국사 능력검정 시험을 추천합니다. 한국사 능력검정은 공기업이나 공무원 채용 시 우대하는 자격증입니다. 취득의 장벽이 높지 않아서 단기간에 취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방학 중에는 8월 7일에 54회 한국사 능력검정시험이 치러집니다. 7월 12일부터 접수가 가능하니 공기업 공무원 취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취업에서 필수인 토익입니다. 토익은 일상생활 또는 국제 업무 등에 필요한 실용영어 능력을 평가하는 글로벌 평가 시험입니다. 토익은 약 2주마다 진행되어 자신의 역량을 파악할 많은 기회가 주어집니다. 대학생들은 방학 동안 학원 현장 강의나 인터넷 강의를 수강하는데요. 7월 5일부터 교내에서도 실시간 외국어 특강을 진행하니 도움이 필요한 분들은 광운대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격증은 전문성을 드러낼 수 있는 가장 공신력 있는 스펙입니다. 이번 여름방학엔 자격증 취득을 목표로 해보는 건 어떨까요? 평소 부족했던 부분을 채우고 미래를 위한 준비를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방학이 될 겁니다. 지금까지 KWBC 김수연입니다.